쟁쟁한 대작들이 새로운 예고편을 공개하고 있는 지금 미리 예습 한번 해볼까요?
Hello，大家好，我是陈哲远。
Hello，大家好，我是张婧仪。
在《梦华亭》里饰演的是汤前字。
在《梦华亭》中饰演提兰和紫簪。
汤前字，今日奉皇榜，求娶提兰公主。
진철원과 장정희가 주연을 맡고 오복인문의 양영기, 수화유편 홍방자의 학추가 조연으로 출연하는 고장극 드라마 몽화정입니다. 2025년 3월에 촬영이 끝나서 2025년 연내에 방영한다는 소문이 있었으나 2026년 연초에 위티비를 통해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장정희가 예지 능력을 가지게 된 티란 공주, 진철원이 목적을 가지고 그녀와 혼인하게 되는 젊은 장군 탕건자 역으로 출연하는 이 작품은 양미와 진희정이 출연했던 곡주 부인의 프리퀄이라고 합니다. 진철원은 촬영 기간 중 쇄골 골절 수술을 해서 대부분의 액션은 수술 이후인 후반부에 촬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Hello，大家好，我是演员白鹿，在《茉莉》当中饰演叶离。
Hello，大家好，我是演员程磊，在《茉莉》当中饰演莫修瑶。
我想帮你治疗腿疾，你能让我试一试吗？
凭什么就觉得你能帮助我呢？
백록과 승뢰가 출연하고 무우도의 감독이 연출을 맡은 고장극 드라마 망리입니다. 10월 초에 촬영이 마무리된 작품으로 2026년 겨울방학 시즌인 1, 2월에 방영을 목표로 후반 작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두 배우 모두 끊임없이 작품을 찍고 있기도 하고 망리 촬영 일정이 유난히 힘들었기에 두 배우 모두 건강 문제가 대두되었다고 합니다. 백록은 전생에 현대의 특수부대 요원이었던 염리, 승례는 두 다리가 불편해 사람들의 조롱을 감내해야 하는 왕야 묵수요로 등장하는 이 작품은 복수를 꿈꾸는 두 부부가 권모술수를 헤쳐나가는 정치 로맨스 고장극이라고 합니다.
我饰演的许兰香、沈嘉兰。
我饰演的林锦旗。
做我的耳朵，眼睛。
总得先活着，才能有机会活得好。
10월 초에 촬영이 마무리된 담송운과 류하기가 출연하는 고장극 란양여고입니다. 화관령의 정화패자와 미미일소 흔경성의 우준봉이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류하기는 무장 임금기 역을 위해 7kg을 감량하고 담송운은 15세에서 80세의 폭넓은 연령대를 소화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집안이 몰락해 멸문당해 우여곡절 끝에 하녀가 된 여자가 바닥부터 일어서는 서사를 그린 작품이라 하며 41도까지 치솟았던 한여름의 세트장에서 동시녹음을 위해 에어컨 사용도 못하고 겨울 장면 찍느라 배우들이 정말 고생했다는 작품 란양여고는 2026년 초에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大家好，我是宋祖儿。
大家好，我是陈星海。
在《表妹万福》中饰演甄家福。
在《表妹万福》里饰演的是裴友恩。
裴友恩，不如大表哥同我一亲。
放开他！
탈세 스캔들로 인해 2023년 7월에 종료된 시화현대 촬영 이후로 무려 2년 2개월 만에 새 작품에 들어가는 송주화의 복귀 작품 표매만복입니다. 남주 배우한 역은 진음애가 맡았고 진옥기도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송주화의 직전 작품인 절효처럼 선결혼 후 로맨스이기도 하고 절효의 작가의 작품이 원작이라 더 기대작이라고는 하나 원작의 환생 부분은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무우도와 절효의 성공으로 송주화의 차기작에 대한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아규르 금봉의 사례처럼 외색 느낌의 복장으로 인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在《你是迟来的欢喜》当中是精英律师雪。
在《你是迟来的欢喜》中饰演的是网文作家阮玉。
曾经很喜欢你。
망고TV에서 제작하고 2025년 5월에 촬영이 끝난 또 하나의 위철명표 로맨스 니시지레적 환희입니다. 여주로는 화관령에서 주목받아 캐스팅 제의를 많이 받았다는 정화패자가 출연하고 숏폼 드라마 권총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었던 이가양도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2025년 7월에서 2026년으로 방영이 연기된 니시지레적 환희는 고등학교 때 서로 짝사랑했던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 재회물로 고등학교 시점과 현재 시점의 두 가지 시간대를 오가며 진행된다고 합니다.
生生死死，只为小姐一人。
你是我见过最会骗人的。
입청훈으로 요즘 기세가 좋은 흠영호와 연기면에서 여전히 좀 불안불안한 구리나자가 주연을 맡은 고장극 옥명차골입니다. 망고TV가 제작하고 임강성 감독이 연출을 맡은 작품으로 같은 제작사의 오복인문을 연상시킬 정도로 출연자가 많아 인해전술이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한 작품입니다. 조혁흠, 성소, 조소희가 조연으로 출연하고 특히 숏폼 드라마 경경삼사에서 커플로 출연한 이비와 조가민도 함께 출연합니다. 2025년 말에 방영할 예정으로 흠용호는 젊은 나이에 장원이 된 육광래, 구리나자는 육광래를 돕게 되는 차로 이름을 날린 가문의 딸 영선보 역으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大家好，我是刘诗诗。
大家好，我是演员洪先旭。
Hello，大家好，我是演员李沁。
在《醉梦》里饰演的是沈乐水。
在《醉梦》中饰演的是高雪林。
在《醉梦》当中饰演的是刘雪梅。
死的这两个人都是老拉皮厂的。
在刘雪梅洞房的现场也有一个这个款式的瓶盖。
류시시와 아역배우 출신 호선우가 주연으로 이심이 특별 출연하는 16부작으로 구성된 서스펜스 드라마 취몽입니다. 몽아로게 감독이 연출, 1990년대의 부패 사건과 2016년의 연쇄 살인사건이 얽혀있는 이중적 서사가 펼쳐지는 작품으로 류시시는 살인사건의 실마리를 파헤쳐 나가는 기자 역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주로 대작 고장극 위주로 출연해왔던 류시시의 연기 변신이 기대되는 이 작품은 계절적 배경이 겨울이기도 하여 올 연말 내년 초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Hello，大家好，我是景甜。
Hello，大家好，我是演员张彬彬。
我在《龙骨焚香》中饰演的是孟千姿。
我在《龙骨焚香》中饰演江炼。
准备好了吗？
사등의 커플 경첨과 장빈빈이 6년 만에 재회하고 역시 사등의 감독이 연출을 맡은 미스터리 로맨스 용골분상입니다. 송일용, 류하오춘의 칠근심간, 맹자이 왕홍이의 삼선미회, 그리고 이 작품 용골분상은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시리즈물이라고 합니다. 장빈빈은 현재 방영 중인 여생유회 이후 근 1년 만에 촬영한 작품이라고 하며 용골분상은 천년에 걸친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는 여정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된다고 합니다. 과연 감독과 두 배우가 사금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관심이 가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你这张嘴啊，可得用对地方啊。
2025년 9월부터 촬영 중인 구중자로 확 뜬 커플 맹자이 이윤혜가 재회하는 고장극 상공주입니다. 구중자 팬들은 쌍수를 들고 재회를 환영했으나 각 배우 팬들은 두 사람이 너무 세트로 묶이는 것에 대해 불만이 있다고 하며 배우 순서 문제 때문에 각 배우의 팬덤이 격하게 다투기도 했다고 합니다. 맹자이는 당나라 황실의 적통공주 모마뇨 역으로, 이윤혜는 지략이 뛰어난 서민 출신 학자 언상으로 출연한다고 하며 풍만함이 미의 기준이었다는 당나라 여성처럼 보이기 위해 4kg을 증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장정희와 송일용이 주연을 맡은 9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로맨스 드라마 야구골두입니다. 2025년 9월에 촬영이 종료되어 2026년 초에 망고TV에서 공개 예정이며 장정희와 협업 경험이 있는 저면하 온난니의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고 합니다. 유출 장면들만 공개되었을 뿐인데도 두 사람의 얼굴합에 대한 반응이 열광적이었는데요. 두 배우의 느낌과 작품의 배경으로 인해 90년대 홍콩 영화의 향수가 떠오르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待我功成名就，不会再让你受半分委屈。
불과 며칠 전인 10월 23일에 촬영이 마무리된 정우혜와 등은이가 장락곡 이후로 재회하여 화제가 된 화개금수입니다. WeTV에서 2026년 연초에 방영할 예정이라고 하며 여타의 다른 작품과 달리 사막을 CG로 처리하지 않고 둔황의 실제 사막 지역에서 촬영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정우혜는 큰 뜻을 품고 살아가는 소금 밀매꾼 조릉, 등은이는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누명을 쓴 명문가 교수 부정훈으로 출연하며 정우혜와 등은이 두 사람이 천재게임 장락곡 이후로 세 번째 만남이라 그런지 촬영장 분위기가 아주 화기애애했다고 합니다. 2025년 8월에 촬영을 시작해 현재 열심히 촬영 중인 진철원과 오근원이 출연하는 고장극 강산위빙입니다. 오근원은 비밀을 간직한 채 과거에 급제한 여학자 맹정, 진철원은 이색증을 앓고 있는 젊은 황제 영과 역으로 출연하며 무구홍관의 양영기, 일야신랑의 조소희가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작년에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했던 오근원의 출산 후 복귀작이기도 하고 일소수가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준 진철원의 고장극이기도 하여 기대감이 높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황원과 류하오춘이 주연을 맡고 인세간의 감독이 연출을 맡은 미순여장생입니다. 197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이 작품에서 황원은 사고로 지능이 멈춘 청년 장생 역을, 류하오춘은 강인한 시골 아가씨 미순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좀 안 어울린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 원작이 원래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부 설정이라고 합니다. 포레스트 검프처럼 지적장애를 가진 주인공이 시대를 헤쳐나가는 이야기를 그려나가는 이 작품에서 류하오춘은 16세 소녀부터 중년의 어머니의 모습을 연기한다고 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大家好，我是龚俊。
Hello，大家好，我是王玉文。
在《白衣公卿》里饰演的是孟剑青、叶昭。
在《白衣公卿》里饰演的是云烟娇阿俏。
현재 한참 촬영 중인 공준과 왕희원이 주연을 맡은 고장극 백의공경입니다. 무협과 서스펜스를 결합한 이 작품에서 공주는 살해된 아버지와 형의 복수를 위해 맹건청으로 이름을 바꾸고 명나라의 사관학교에 들어가는 반란군의 고아 예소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성희가 주연을 맡았던 저선혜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고 하며 내년에 공개될 명나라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가 많아서 차별화에 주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创立一间公司，
做好了我拿不到钱，做亏了你反而给我钱。
테니스의 왕자 실사판 분투파 소년과 영화 우리 태양을 흔들자로 비중드 팬들에게도 인지도가 높은 팽욱찬과 요즘 연기가 꽤나 늘었다는 평가를 받는 임윤, 자야기에 나왔던 오준정이 출연하는 연소유희입니다. 적자를 목표로 하는 회사를 설립했다가 오히려 큰 수익을 내는 바람에 비즈니스 천재로 거듭나는 남주 페이첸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으로 코믹의 방점을 찍은 경경일상의 감독과 최서해 감독이 콜라보해서 연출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Hello，大家好，我是演员张康乐。
大家好，我是周洁琼。
我在47里饰演的角色是47。
在47里饰演的是启军。
我没有名字，只有一个编号，47。
장강락과 주결경이 주연을 맡고 홍콩 배우 임달화, 구중자로 알려진 안안이 출연하는 47입니다. 마찬가지로 구중자에서 악역으로 출연했던 장맹은 제작자이자 배우로 이 작품에 출연합니다. 47은 12부작으로 구성되는 민국시대 배경의 판타지 어드벤처 드라마로 장강락의 뛰어난 액션 연기와 이제 슬슬 중드계에서 자리 잡아가는 듯한 주결경의 미모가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내년에 공개될 판타지 어드벤처 장르의 드라마가 많아서 해당 장르는 엄청난 경쟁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신주례가 메인 여주를 맡고 윤방, 고이강, 천쿤이 출연하는 오랜만에 등장하는 정통 무협 드라마 금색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등장하는 정통 무협 드라마로 고령의 무협소설 대지비응을 원작으로 만들어지는 12부작 드라마로 신주례가 가족이 잔혹하게 몰살당한 주인공 장루요 역을 맡았고 천성장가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었던 천쿤은 특별 출연이라고 합니다.
这姑娘长真好看啊！
你有病吧？
你是北京来的，
关你什么事儿？
어마어마하게 바쁜 촬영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는 이윤혜와 관효동이 주연으로 출연하는 로맨스 드라마 요한입니다. 관효동은 집안이 몰락해 시골 친척집에 의탁하게 되는 정야로, 이윤혜는 거칠고 자유분방한 형무 역을 맡았는데 의외로 잘 어울리는 듯한 금발머리 스타일링이 꽤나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망고TV에서 제작하고 사사니 온나나의 감독이 연출하는 이 작품은 시간을 되돌리는 손목시계가 등장하는 판타지적인 요소가 가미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大家好，我是孟子义。
大家好，我是王弘毅，
在《三线迷回》里饰演伊萨，
在《三线迷回》中饰演宗恒。
不管再发生什么，我都不会再让你一个人面对。
맹자이와 왕홍이가 주연으로 출연하고 조연으로 마사초가 출연하는 판타지 어드벤처 드라마 삼선리회입니다. 이 작품은 2025년 6월에 방영되었던 송일용 류하오춘의 드라마 칠근심간과 같은 시리즈라고 하는데 칠근심간이 기대보다는 성적이 좋지 않아 마치 호요소흥랑 시리즈처럼 힘이 좀 빠졌다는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동남아 로케이션을 한 작품으로 맹자이는 작품 촬영 중 식중독으로 인해 고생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2025년에 촬영을 마무리해 연말에 방영할 것으로 보이는 이 작품은 11월에 방영 예정인 역시 판타지 어드벤처인 디리러바 진성욱의 효기청양과 맞대결을 펼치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2023년 공개되었던 오피스 로맨스 드라마 섬요적타의 두 번째 시즌이 돌아옵니다. 섬요적타는 잘 알려진 작품은 아니지만 보신 분들은 모두 극찬하는 왓챠피디아 평점 4.1에 빛나는 작품입니다. 연희공략의 황후 칠란이 여주, 경연연의 왕양이 남주를 맡아서 메인 커플로 출연하여 멋진 어른 로맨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섬요적타가 갑작스럽게 결말이 나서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섬요적타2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고 합니다. 10월 31일에 촬영에 들어간 승래와 서약함이 주연을 맡은 민국 드라마 옥점추의 홍보용 예고편도 공개되었습니다. 옥점추는 승래의 첫 1번 주연작으로 민국시대에서 환생한 듯한 승래의 수트와 서약함의 치파오 스타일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서약함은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암살 음모에 휘말리는 가난한 고등학생 여평군 역으로, 승래는 암살의 대상인 군벌 우창원 역으로 출연한다고 하여 영화 색계의 탕웨이와 양조위가 떠오르는 캐릭터 설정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역시 2026년에 공개될 장릉역 왕초연의 민국 드라마 더일조가와와 경쟁 구도를 형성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大家好，我是迪丽热巴。
Hello，大家好，我是演员陈飞宇，
在电视剧《莫须词》中饰演贺思慕。
在《莫须词》中饰演段虚。
디리러바와 진비우가 주연을 맡은 선연물 모서사입니다. 진비우는 사연 깊은 소년장군 단서 역을, 디리러바는 400년을 살고 있는 귀왕 하사모 역으로 출연하며 위철명, 조혁금 등 조연진도 탄탄합니다. 디리러바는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중이라 한동안 고장극 작품이 없었기에 더 기대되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我是周柯宇，
我是包尚恩。
불과 며칠 전인 10월 28일에 촬영이 완료된 포상은과 저우커위가 주연을 맡고 숏폼 드라마 황태자 커춘이 조연으로 출연하는 로맨스 드라마 치하입니다. 포상은은 엄마에게 버림받아 할머니와 살아가지만 강인한 모범생 저우완 역으로, 저우커위는 저우완의 엄마의 제멋대로인 의붓아들 루시샤오 역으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유사남매라는 점에서 우서은 하여의 쌍괴, 송일용 장정희의 야구골두와 비슷한 설정이며 세 작품 모두 내년에 경쟁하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각색 과정에서 원작 훼손이 심하다고 하여 원작의 팬들과 각 배우의 팬들이 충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황제의 딸 리메이크이자 숏폼 버전인 환주가 10월 7일 방영을 알리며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제비나 자미 같은 기존 인물들은 병풍급 인물로 전락하고 타임 슬립 요소가 가미되어 사실 리메이크라고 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고 황제의 딸을 모티브로 만든 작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요. 호련형과 라일주가 출연하는 이 작품은 여러 우려스러운 점들에도 불구하고 기존 황제의 딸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하여 작품의 퀄리티만 받쳐준다면 흥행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쟁쟁한 대작들의 새로운 예고편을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